사는 나라들, 감비아 이런 나라들처럼 됐습니다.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 발전으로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있는 나라들이 됐습니다. 이 감사함을 잊어서야 되겠습니까? 좌파, 좌빨 교육, 그리고 빨갱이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뭔지 압니까? 여러분들께 감사함을 잊게 만들고 애미애비 모르게 하는, 어르신들 쭉 패고요, 욕하고요, 아이들 무시하고요, 이렇게 하면서 위아래를 모르게 만들고 또 선생님들을 무시하고요, 또 나라를 감사함을 없애게 만듭니다. 이게 뭐 올바른 겁니까, 여러분? 아니죠. 나라에 대한 감사함이 있어야 되고요. 우리를 대신 돌아가신 어르신들과 호국용사들께 감사함이 있어야 되고요. 나라를 이렇게 발전시켜 주시고 우리가 국대처럼 밥 한 끼 못 먹고 쫄쫄 굶는 대한민국이 아니고 배 터져서 어떻게 다이어트 할까를 생각하고 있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주신 박정희 대통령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습니다. 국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아니고 자유민주주의를 채택해서 여성들에게 유럽보다도 더 빨리 선거권을 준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습니다. 여러분, 영국, 유럽 잘 나가는 선진국들보다도요, 이승만 대통령께서 여성들에게 선거 투표권을 평등하게 줘야 된다고 선거권을 줬고 그때 좌익들은 반대를 했습니다. 아세요? 좌파들이 반대를 했다고요. 한민당 놈들이 민주당에